자연수 K에 대하여 어, 에이케이가 영 또는 일이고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그럼 에이원, 에이투 뭐 쭉 보이는 게 에이쓰리, 에이포 이렇게 쭉 가는데 뭐 영 또는 일인데 어느 게 영이고 어느 게 일인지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 그 고일 때 나머지 정리할 때 이런 비슷한 거 좀 많이 했을 거예요. 뭐 좀 칠에 에이원을 구하는 방식 이런 거 좀 기억이 나는 거 모르는데 그 비슷한 풀입니다, 이게. 아, 첫 번째 이제 곱하기 이를 다 하게 되면은 좌변은 로그 자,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이거는 로그 칠에 이의 제곱이 여기 갖다 붙으면은 사가 됩니다. 자, 근데 로그 칠, 사 이게 지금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수죠. 그죠? 그러면 우변에 이를 곱한 걸 적게 되면은 에이원 더하기 이분의 에이투 더하기 그 다음에 이의 제곱분의 에이삼, 삼 더하기 이의 삼 제곱분의 그 다음에 에이포. 자, 이렇게 쭉 가는데, 자, 이거랑 같으려고 그러면은 영 또는 일인데 이게 이게 다 합해서, 그죠? 요거랑 같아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영하고 일 사이니까 에이원이 일이 되면 안 되죠. 그죠? 에이원은 뭐가 됩니까? 에이원은 영이 돼야지. 그죠? 일 되면 안 되죠. 이게 일보다 이 작은 수이기 때문에, 그죠? 어, 이렇게 에이원은 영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곱하기 이를 하는 거예요. 이를 하게 되면은 로그 칠, 그 다음에 이 여기, 이를 하게 되면 여기가 어, 사, 사, 십육 이렇게 되겠죠? 는, 그럼 여기는 이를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곱하게 되니까 에이원은 영이니까 이를 곱하면 에이이 플러스 이분의 에이삼 더하기 이 제곱 에이포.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자, 요거는 로그 칠, 십육 같은 경우에는 일보다 크지만은 사십구, 그러니까 즉 이보다는 작잖아요. 일과 이 사이입니다. 이 수가 일과 이 사이면은 요게 에이투 같은 경우에는 영, 일, 영, 일 갈 때 요거 일이 돼줘야 되잖아요. 어, 말되죠, 그죠? 이게 일, 일이 되겠네. 됐습니까? 그래야 이렇게 쭉 더한 거랑 어, 맞아떨어지니까 이거 다 더하면. 그래서 에이투는 여기서는 일입니다. 일이 될 거라. 그죠? 어, 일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은 로그 칠, 이제 이게 십육이 제곱이 되니까 이, 오, 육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이, 요게 일이니까 지금 이를 곱하면 이 되고, 그 다음에 에이삼 더하기 이분의 에이포 더하기, 자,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칠에 이백오십육. 자, 이거는 칠의 제곱이 사십구고, 좀 있어요, 보자.
칠의 삼 제곱이 칠, 구, 육십삼, 육로 칠, 사, 이십팔, 삼십사. 어, 이거보다 작네, 그죠? 그래서 이거는 어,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습니다. 이 점 얼마 얼마입니다. 그래서 이거 일 되면 안 되죠, 이거. 그죠? 일 되면 안 되죠. 이거 영 돼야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에이 쓰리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값 순서대로 적으시오. 영, 일, 영 이렇게 됩니다.